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30년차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예쁜 것은 잠깐이요, 속궁합은 영원하다. 60세 여성이 질건조증과 성교통으로 산부인과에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폐경이 되었지만 갱년기 여성 호르몬제는 복용하지 않았고 남편의 성기가 커서 그녀의 질에 안 들어가고 성관계를 억지로 하게 되면 질 입구가 찢어지고 지금은 한 달에 한 번도 겨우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의 남편은 그녀의 질건조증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왜 아픈데 왜 안 나오냐고 왜 질을 사용해야 돼? 라는 질문만 계속하고 해결책은 찾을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녀의 주위에는 72세 시골 할머니인데도 질이 40대처럼 명기인 여성도 있었고 암 환자가 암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같은 암 환자끼리 눈이 맞아서 바람난 여성도 있었습니다. 그녀가 질건조증과 성교통 때문에 이제 남편과 하는 섹스도 끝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녀의 문제를 해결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산부인과도 다녀보고 300만 원짜리 한약도 먹어보고 콜라겐도 먹어봤는데 해결이 안 되었습니다. 여자 얼굴이 예쁜데도 이혼을 당하거나 예쁜 여자 남편이 바람 피우는 것을 보고 이해가 도저히 안 되었는데 이제 이해가 좀 되었습니다. 즉, 예쁜 것은 잠깐이요, 속궁합은 영원하다는 옛 어른들의 말이 하나도 틀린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앞으로 얼굴을 관리할 것이 아니라 질을 관리하겠다는 생각으로 산부인과에 온 것입니다. 예쁜 여자가 물이 안 나오면 오래 못 가지만 못생긴 여자가 물이 잘 나오면 오래 간다는 것이 그녀가 최근에 내린 결론입니다. 만약에 그녀와 같은 문제로 고민한다면 질 관리를 잘할 수 있는 산부인과 의사에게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You can do it. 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